원래요, 말과 그런 사람의 뜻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.
맞습니다.
그래서 말 안 하는 사람 찾으러 다니는 게 도인들이 하는 일이야. 말을 안 하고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느냐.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 어머니가 해준 옛날 밥이 그렇게 맛있어도 그걸 말로 표현을, 지금 어머니가 해준 밥맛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, 아무도. 그래 안 그래요? 정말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추석되면 그리운 사람도 있을 거야. 나는 추석 되면요, 항상 서울에 와서 한 십몇 년 있었, 어릴 때 청소년 시기에 서울에 와서 잠잘 데도 없잖아. 그러니까 추석 되면은 밥 얻어먹을 데도 없어요. 그러니까 텐트 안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굶어 책만 보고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물만 마셔. 그러니까 추석 설은 굶는 날이야. 생일, 생일 때는 얻어먹을 수가 있어. 생일 때는 뭐 친구들하고 같이 뭐 얻어먹을 수 있는데 추석에는 어디 못 가. 다 자기 집에 간다는데 집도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. 거짓말 하는 거지. 집, 집은 없다 이런 말 안 하지. 그러니까 항상 연말 연시가 되면 마음이 이상한 거야. 무슨지 알죠? 어, 그러니까 저 홍제동 꼭대기 텐트 앉아서 물 마시고 나는 책만 보고 앉아있는 거야. 어. 그러니까 한 삼 일을 굶는 거야, 그냥. 알겠죠? 어.
허경영!
옛날 생각하면은 나는 그냥 강의하다도 눈물이 나. <laughs>